이 아이는 왜 이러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송선생입니다. 우리 깜돌이 이야기인데요.
태양이 머리가 태양이 둥 태양 <laughs> 친구 <laughs> 뭐야 저기 봐.
깜돌이는 네 마리 강아지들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열다섯 살이거든요. 하지만 지난번 영상처럼 모든 아이들이 다 아파서 엄마가 너무 힘들 때도 깜돌이만은 튼튼히 엄마를 지켜준 아이예요.
거기 있어 봐. 친구 친구 <laughs> 엄마는 왜 졸렸어? 왜?
엄마랑 한시도 떨어져 있고 싶지 않아 하는 그 모습이 늘 안쓰럽지만 또 그러기 때문에 엄마가 가는 곳 중 강아지가 갈 수 있는 곳은 어디든지 함께 동행하죠.
에이. 엄마 일 좀 하게 나와.
엄마가 가을날 문득 덕수궁 둘레길을 <laughs> 걷고 싶어 나설 때도 깜돌이와 함께하고, 공원에서 엄마가 샌드위치와 커피로 한가로움을 즐길 때도 깜돌이와 함께하고요.
좋아. <laughs> 되게 좋아? 아이 좋아. 낙엽이다. 깜돌아. 낙엽.
은행 갈 때, 산에 갈 때, 시장 갈 때 늘 깜돌이는 엄마와 함께하지요.
벌써
우리 깜돌이의 건강 비결은 운동과 엄마에 대한 사랑이 아닐까 싶어요.
사람들 있을 때는 안고 있어야 돼. 아이고 귀여워.
엄마가 베란다에서 회사분들과 김치를 담고 있는데요.
거야. 엄마 이거, 아유, 이제 엄마 이거 하는 거 보고 싶어?
엄마랑 함께하고 싶어서 문턱에 앉아서 엄마를 바라보다 따스한 햇살에 그만 스르르 눈이 감기네요.
아유, 어이구, 졸려, 어이구, 졸려. 가서 자, 깜돌아. 계속 자는 것 좀 봐.
주는 모습이 <laughs> 너무 예뻐서 영상 찍어봤어요.
이제 엄마 이렇게 하는 거 쳐다보고 싶어요, 우리 아들이가.
사랑은 늘 함께하고 싶음이겠지요. 무서운 학대의 생활에서 벗어나 만난 엄마라서 그런지 그 사랑이 더 절실할까요?
완전히 머리는 태양이다, 태양. 완전히 붙여가지고. 어?
우리 깜돌이의 엄마에 대한 사랑은 오늘도 저를 더 많이 사랑하게 하는 원천이 되네요.
어, 엄마 이렇게 있고 싶어? 어구, 졸려. 벌써 또 벽에 기대서 조는 거 배웠어.
우리 깜돌이 벽에 기대 조는 모습 보시면서 잠시 쉬어가세요.
아이. 아이고, 졸려라. 아이고, 졸려라. 어구, 졸려. 어구, 졸려.
감사합니다.
<laughs> 떨어질까봐 무섭기도 하고. 들어가서 자. 응? 깜돌아. 들어가서 자. 엄마 이거 네가 자꾸 거기서 있으니까 엄마도 이거 하는데 잘 안 돼. 어이구, 어이구, 졸려. 어이구. 순수 참 들어가서 자.